오늘은 mejooboo 7월 계좌 현황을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입 금액을 먼저 보면요, 3억 3,200만 원이 좀 넘고요. 두 번째 계좌는 매입 금액이 1억 8,600만 원 정도로 두 번째 계좌에서 좀 매입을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 계좌는 평가 수익률이 43.68% 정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계좌는요, 지난달보다 상대적으로 매입한 금액이 더 커지기도 했지만 평가 손익도 지난달보다는 좀 줄었습니다. 그래서 평가 수익률은 3.36% 정도 되고, 어떤 종목들을 매수했는지도 영상 뒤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7월 총 매수 금액과 7월까지의 수익률을 공개해 드렸었는데요. 제가 평소에는 키움증권 앱으로 수익을 공개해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 도미노라는 곳에서 제작 지원을 받게 돼서 이 어플을 통해서 수익률을 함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미노라는 어플은요, 가장 큰 특징이 투자 정보를 이 어플 하나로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저도 관심이 생기는 주식에 대한 정보를 찾을 때나 현재 시세를 확인하거나 할 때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을 다 따로따로 챙겨보고 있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국내 주식은 네이버 증권이나 해당 증권사 어플을 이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해외 주식은 야후파이낸스나 다른 해외 사이트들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가상화폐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가상화폐 관련 앱이나 사이트에서 일일이 별도로 확인하시고 계실 것 같거든요. 특히 요즘에는 컴퓨터보다는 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 앱 켰다가 또 다른 앱 켰다가 일일이 이렇게 어플을 바꿔가면서 보는 게 사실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국내 주식이나 해외 주식, 그리고 암호화폐와 같은 모든 투자 정보를 하나의 어플에 담아놓은 게 바로 도미노 앱이라는 거죠. 도미노 앱은 국내와 해외 주식의 실시간 시세나 그리고 배당 정보와 실적, 그 다음에 뉴스까지 정보를 싹 다 담아서 보여주고 있고요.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시세와 공시, 그리고 뉴스 같은 정보들을 담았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 주식의 실시간 시세를 보기 위해서는 증권사 앱에서 따로 실시간 시세를 보기 위해서 추가 결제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이걸 안 하면 15분 지연된 정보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도미노 앱은 나스닥과 뉴욕 증권거래소의 데이터 연동으로 15분 지연 없이 미국 주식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자, 가장 큰 장점이 완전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만 봐도 메리트가 꽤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 자료를 보시면 실시간 시세부터 국내외 모든 종목에 대한 통계 지표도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주식 초보분들은 미국 주식을 볼 때 영어로 되어 있어서 좀 빨리빨리 알아보기가 힘든 경우도 있으실 텐데, 이 도미노는 전부 한국어로 표기가 되어 있다 보니까 쉽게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우측 화면을 보시면 총 자산이나 총 투자금, 총 수익률, 그리고 일간 수익률 등의 트래킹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키움증권에서 계좌 두 개를 따로따로 보여드렸었는데요. 도미노 앱을 통해서 이 두 계좌의 합산 투자 금액을 보면요. 총 투자금이 5억 원이 조금 넘고 현재 총 자산은 6억 5,170만 원 정도로 총 수익 금액은 한 1억 4,850만 원 정도 되고요. 총 수익률은 29.5% 정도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7월에는 거의 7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신규로 매수했기 때문에 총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하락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수익률과 자산 금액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필터를 또 걸어서 미국 주식 자산만 보거나 한국 주식 자산, 코인 등을 따로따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필터를 걸게 되면 해당하는 필터의 수익률과 투자금 등이 이렇게 바뀌어서 깔끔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리고 여기 돋보기 아이콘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종목 랭킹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나 일간 수익률, 주간 수익률, 그리고 월간 수익률로 1위부터 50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기준 거래량 1등은 반도체 회사인 AMD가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ticker가 AHPI인 Allied Healthcare Product라는 기업과 ARDX, 아델릭스라는 기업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클릭하면 한국 랭킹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국의 거래량 1위는 코덱스 2배 선물 ETF가 있고 다음으로는 인터파크와 럭슬이라는 기업이 위치하고 있네요. 자, 일간 수익률로도 한국과 미국 주식 시장 랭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간이나 월간 수익률까지 한 번에 랭킹을 확인할 수 있어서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하게 되거나 급상승한 종목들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그런 점이 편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랭킹 다음으로 글로벌 IPO 일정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현재 주가와 기업 가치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상장 정보도 마찬가지로 한국과 미국 정보를 다 따로따로 볼 수 있네요. 또 옆에 있는 지표 탭을 클릭하면요, 이렇게 여러 지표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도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앱의 특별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커뮤니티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10,000개 종목에 대한 10,000개의 커뮤니티가 제공된다고 하죠. 말 그대로 모든 종목에 각각의 커뮤니티가 다 존재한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애플을 검색해보면 주가 변화 그래프를 일정별로 확인해서 볼 수도 있고요. 현재 내가 보유 중인 내역과 52주 최저가와 최고가, 그리고 PE ratio, 시가총액 등 통계 지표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배당에 대한 정보도 확인하기 쉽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보면요, 최근 실적에 대한 정보, 그리고 매출이나 이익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분기별로도 잘 표시가 되어 있죠. 스크롤을 가장 아래로 내려보면 이렇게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게 보이죠. 자, 다음으로 가운데 말풍선 아이콘을 눌러보면요, 이 채팅 탭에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커뮤니티 하듯이 글을 올려서 서로의 정보나 생각을 공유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탭에서는 이렇게 인기 커뮤니티나 인기글, 그리고 추천 투자자를 볼 수 있는데요. 역시 테슬라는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아서 인기 커뮤니티 1위에 위치해 있네요. 자, 인기글을 보면 이렇게 도미노 앱 관리자가 이용자들과 소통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를 팔로우하는 기능도 있는데요. 이 기능은 팔로우한 사용자가 새로 글을 쓰거나 공유하는 그런 정보가 있다면 그 정보를 또 빠르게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도미노 앱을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의 설명글이나 하단의 고정 댓글로 주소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앱 마켓에서 검색창에 도미노 주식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니까요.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7월에 신규 매수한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7월 달에 매수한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지포인트를 매수를 좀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차지포인트의 주가가 20불 근처까지 하락을 해준다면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한 가지 차지포인트에 대해서 좀 주의할 점이 있다면요. 9월 6일 정도에 lockup 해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6일 이후부터 아마도 주가 변동성이 또 굉장히 클 수도 있고 혹은 20불 밑으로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까지 차지포인트를 매수한 물량 자체가 제가 목표한 물량만큼 매수를 아직은 안 했어요. 아직까지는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하다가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 이후에 만약에 주가가, 저는 개인적으로 20불 밑으로도 충분히 하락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불 밑으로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좀 더 집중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차지포인트도 제가 개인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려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모아갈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팔란티어도 7월 달에 매수를 좀 했는데요. 저는 팔란티어를 20불 정도 근처가 오면 계속 추가 매수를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팔란티어도 제가 생각한 물량만큼 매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C3AI도 최근에 50불까지 하락을 했는데 저는 56불에서 또 소량 좀 매수를 했습니다. 한 4,000불이 좀 안되게 매수를 했고요. C3AI 역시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한 물량만큼 매수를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조금씩 조금씩 보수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빔글로벌이라는 기업도 전기차 충전소 관련 기업이죠. 이 기업도 조금만 일단 사봤거든요. 7월 달에 처음 매수를 해서 한 100주 정도, 29불 거의 30불 정도 되는 가격에 한 100주 정도 매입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스팩 기업이죠. 루시드 모터스고요. CCIV죠. 그냥 정찰병 개념으로 한 주만 매수를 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시드 모터스가 어떤 확신을 갖고 투자하기에는 좀 애매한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면서 제 기준에 좀 더 확신이 든다라고 판단이 들 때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뭐 아직은 2021년 말에 차량 인도를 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또 delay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동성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바이오 딜리버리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영상에서 나왔었던 기업이었잖아요. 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최근에 미국 증시가 좀 너무 valuation이 좀 과열되어 있고 좀 살만한 종목이 너무 없다. 그래서 bottom-up 방식으로 종목 screening을 해보면서 투자 지표들이 좋은 기업들 중에서 이제 바이오 딜리버리 사이언스를 발굴해서 조금 공부 안 하고 투자를 해봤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뭐 많이는 안 샀고요. 좀 10,000불 정도 사봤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특허 소송 이슈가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잘 해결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너무 지금 valuation 자체가 좋은 가격대여서 조금 사봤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기업이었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좀 비중을 많이 가져가려고 이번 달에 한 4만 불 넘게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투자 다이어리에도 목표 매수가를 한 4만 불 정도로 잡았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77불, 78불 요 사이에서 매수를 했고요. 목표 투자 기간은 한 1년 정도 보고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영상도 혹시 안 보신 분이 계시면 제가 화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mejooboo 7월 계좌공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도미노 증권 M에서 방송 제작 지원을 해주셔서 도미노와 함께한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날짜가 8월 3일인데요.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커지는 미국 디폴트 공포라는 기사가 또 나왔었는데, 지금 현재 미국 정부가 부채 한도를 더 늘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 조치가 있지 않으면 디폴트가 현실화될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또 시장이 좀 더 불안한 상황으로 좀 얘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새로 주식 물량을 늘리기가 좀 많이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요. 미국 의회가 지난 2019년에 부채 한도를 22조 300억 달러로 설정했다고 하는데 한화로는 2경 5,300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한도를 늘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이제 미뤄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현재 부채가 28조 5천억 달러, 그러니까 2019년에 설정한 부채 한도를 이미 넘어섰다는 거죠. 근데 이 한도를 다시 지금 올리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이 미국이 작년 코로나 이후에 양적 완화 정책을 펴면서 굉장히 이제 미국 재무부가 부채를 많이 지금 일으킨 상황이고, 제가 얼마 전에 이 레이 달리오 영상을 한글로 더빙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공개해 드렸었잖아요. 자, 이 영상에서도 디폴트 얘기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많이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럴 때일수록 각자의 투자 기준을 갖고 어떤 자극적인 뉴스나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 그런 투자 전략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mejooboo 주주님들도 항상 잃지 않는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